사람들이 많이 찾는 스탠드형 딤채 김치냉장고. 딤채 스탠드 김치냉장고 330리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여러 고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김치가 아삭아삭하게 보관되고 맛도 오래 유지된다고 하니 믿고 사용해볼 만합니다. 설치 서비스도 매우 친절하고 신속하다는 평이 많아 처음 구매하는 분들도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색상도 예쁘다는 의견이 많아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답니다. 소음이 적고 용량도 넉넉해 가족의 김치와 다양한 반찬을 보관하기에 충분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가 좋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있네요. 특히 냉동 모드 기능 덕분에 냉장고 부족할 때 유용하다는 평도 있답니다. 김치냉장고는 딤채가 진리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위니아딤채 스탠드형 4도어 김치냉장고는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 주방에 잘 어울리며 샤이닝 펄화이트 색상이 특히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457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식재료를 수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소음이 거의 없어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성능 또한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가성비도 괜찮아서 가격 대비 충분한 가치를 느끼게 해주네요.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합니다. 이번에 구입한 공식 인증점 24년형 딤채 1등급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정말 만족스러워요. 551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김치는 물론 다양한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어 주방이 한결 정리됐답니다. 특히 사룸 개별 냉각 시스템이 돋보이는데 각각의 공간에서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어 신선함이 유지되더라고요. 도어 포켓 디자인도 편리해서 자주 사용하는 재료를 쉽게 꺼낼 수 있어요. 에너지 소비 효율도 뛰어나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품질과 실용성 모두 잡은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